I'm buzzing, let's drink up. Your death look like big fun. Come on, let's get it on. Like that Marvin Gaye song. I'm stunning, you love it. Come on, give me something. I know that you want it. Come on, give me something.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So maybe you should leave with me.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baby. The night is young, so let's have some fun. If you love me right, yeah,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now, honey. Give it to me like you know you should now, baby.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nset's on fire, tell me your desires. We're not getting tired, baby, take me higher. I'm stunning, you love it. Come on, give me something. I know that you want it, boy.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So maybe you should leave with me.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baby. The night is young, so let's have some fun. If you love me right, yeah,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now, honey. Give it to me like you know you should now, baby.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mmer of our lives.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If you love me right, yeah. If you love me right, yeah. Mm. Oh. If you love me right, yeah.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now, honey. Give it to me like you know you should now, baby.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mmer of our lives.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Let's go.
여러분 hi. <laughs> 여기 커튼 떨어졌어요. 미친 거 아니야? 이제 이 집을 떠날 때가 됐다는 거지. 일단은 밥을 먹으려고요. 밥을 먹고 이제 슬슬 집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 집 알아보러 나갈 생각입니다. 이거는 집에 남아있던 햇반이고 팔월까지네요. 다행히 안 지났어. 요거는 또 장안의 화제, 누르면은 이렇게 으스러져가지고 밥에 말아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한 끼에 다 먹기에는 너무 많은 게 어제 딴 걸 먹어가지고 밤에 열두 시에 와플 먹고 이상한 거 막 주워 먹어가지고 밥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닭가슴살은 다 먹어야겠다. 아닌가? 닭도 많은가? <gasps> 와, 대박인데? 다 먹어야지. 와, 냄새 대박! 대박! 제가 원래 이런 소스 닭가슴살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당이 많아요. 항상 확인을 해보면. 근데 이거는 와, 사 그램밖에 없어. 그리고 단백질 삼십 그램. 장안의 화제일만 했다. 원래 김자반을 뿌리려고 했는데 한번 맛부터 확인해볼게요. 너무 맛있어 보여. 진짜 요새 다이어트 하기 쉬운 것도 있고 이렇게 포장이 잘 돼서 나오니까 밥 챙겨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음! 음! 와, 지금 몸에 소름 돋았어. 와, 뭐예요? 이거 소름 돋았어. 너무 맛있다. 저는 모든 음식에 후추를 뿌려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러면은 이게 단백질 삼십 그램에 탄수화물 몇이고 밥을 반만 먹은 거니까 한 사십 정도 돼요, 탄수가. 역시 후추는 어디 들어가도 맛있어. 와, 맛있다. 짠. 와, 진짜 이 집에 산 지도 거의 일 년 다 돼가가지고 지금 사는 집이 수납 공간이 너무 부족해서 목표는 이제 투룸을 알아보는 건데 괜찮은 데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미국 갔다 와서부터 술을 진짜 미친 듯이 많이 먹어가지고 이거는 살이 찌지 않으면은 이상한 수준이거든요. 다들 아시다시피 평상시에 육십오, 육십사 정도 유지를 하는데 한 육십삼, 육십이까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저는 일단 술만 끊어도 다이어트는 어느 정도 성공이지 않나. <laughs> 근데 옛날에도 말했듯이 다이어트 할 때 이거 먹어도 돼요, 저거 먹어도 돼요 같은 거 물어볼 필요가 없는 게 모두 다 몸에서 그걸 다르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연구를 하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금은 먹고 싶은 거 그때그때 먹어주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참다 참다 보면은 한 번에 언젠가는 터질 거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밥이 먹고 싶으면 밥을 먹고, 빵이 먹고 싶으면 빵을 먹고, 뭐 면이나 뭐 샐러드나 피자나 치킨 그런 거 먹고 싶으면은 어느 정도 조절하는 선에서 본인의 욕구를 해소를 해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제일 다이어트 하면서 위험한 생각이 이거 조금 먹었다고 아 망했어 이러면서 다른 것까지 엄청 많이 먹어버리는 그런 게 진짜 안 좋아요. 진짜 우리가 뭐 보디빌딩 선수, 뭐 비키니 선수도 아니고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그거 다 안 먹으면서 살 수 없잖아요. 그리고 다이어트라는 거, 관리라는 거 자체가 습관이고 계속 평생 가져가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꼭 자기만의 그런 틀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거 다 먹고 슬슬 또 나가볼 준비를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올 거예요. 여기 위에는 정보가 없고 여기 바지를 제가 새로 샀는데 거의 갈비뼈 밑에까지 올릴 수 있는 미디가 너무 길어가지고 근데 엄청 편해요. 이거 제가 어디서 샀는지는 더보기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나갔다 올게요. 아니 여러분, 저 지금 <laughs> 방 세 개 정도 보고 다시 돌아왔거든요. <laughs> 더 떨어졌어! 어떡해! 저는 일단 배고파가지고 밥 먹을 준비하려고요. 아까 남은 밥이랑 카레 요거를 먹어야겠어요. 요렇게 살짝 붓고 밥만 부으면 되고 이렇게 부어가지고 데워서 먹을게요. 진짜 이상한 것들 주워 먹는 것보다 밥 한 끼 이렇게 제대로 챙겨 먹는 게 확실히 군것질 생각 많이 안 나고 좋은 것 같긴 해요. 지금 커튼 뜯어지니까 <laughs> 햇빛 잘 들어온다. 암막 커튼에 치고 살아가지고 너무 맛있어. 근데 여기 매운맛이라고 써있는데 하나도 안 매워요 진짜. 원래 미역국수를 먹고 싶었는데 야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리고 저는 탄산을 못 끊습니다. 그래서 당이 없는 탄산수를 즐겨 마시고요. 그 아직도 애사비 먹거든요. Apple cider vinegar. 이 파인애플 탄산수에 섞어 먹으면 그나마 제일 맛있더라고요. 지금 한 것도 없는데 배가 벌써 고파가지고 밥을 먹을 거란 말이죠. 남아있는 부추를 다 부어주고, 지금 생각보다 많아 보이는데 많은 게 맞아요. 근데 제가 앞에서 얘기한 것들 있잖아요. 사실 저도 지키기 힘들기 때문에 뭘 하는 데 있어서 엄청 완벽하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거쳐서 저도 여기까지 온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많이 하니까 느는 것 같아요. 요령도 생기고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바로 넣음으로써 설거지를 한 번 더 줄일 수 있다는 사실. 대단하죠? 그냥 덮어줄게요. 저번에 먹었던 미역국수, 다시마국수, 톡국수 이렇게 세 가지 시켰다고 했는데 제가 맛보기로는 요 톡국수가 제일 꼬들꼬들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다시 사도 톡국수만 살 것 같아요. 얘는 물만 빼주고 완성! 어차피 집에서 먹을 거니까 설거지 무조건 줄여. 절대 줄여. 저는 저녁으로 요렇게 먹고 잘게요. 톡국수 좋아. 짜잔. 부추 계란전. 와! 와! 와, 너무 맛있어! 여러분 hi. 아침 먹으려고요. 먹다가 남은 거. 헉, 터졌다. 제가 지금 소화가 잘 안 되는지 뭘 먹으면 배가 자꾸 아파가지고 효소를 진짜 엄청 때려놓고 있어요. 보통 피엠에스쯤에 그런 현상을 많이 겪는데 생리도 끝났는데 왜 그 체하는지 모르겠네. 아, 어제 하체했더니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 엉덩이가 너무 아파. 음, 맛있어. 소화 다 시키고 운동 가려고요.
가끔 모자 맨날 빠냐고 여쭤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젖어도 빨리 마르는 소재거든요. 나일론이라서 이렇게 운동할 때는 나일론 제품 쓰고 그냥 평상시에 사복 입을 때는 면으로 된 제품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맨날 빨아도 엄청 빨리 말라요. 이렇게 입고 다 갔다 올게요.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와, 날씨 미쳤어. 너무 더워. 삼십이 도. 와, 진짜 너무 더워. 아, 아, 더워. 너무 더워. 더워. 배고파. 완전 맛있는 네이처엔 아이스 군고구마. 아! 여러분, 이거 진짜 빨리 먹어야 돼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날씨가 너무 너무 더워요. 이건 뭐야? 토스트?
얘는 핫도그고 얘는 꽈배기.
얘는 그거. 얘는 꽈배기. 와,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다 먹을 수 있지. 음, 개맛있어. 진짜 개찐해.
감사합니다.
음, 너무 맛있어.
수업 끝나고 엄마 집에 밥 먹으러 가요. 그렇게 먹었으면서 내 배는 아직 고프지. 너무 더워. 아, 샤워하고 나왔는데 바로 또 젖어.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민성이는? 오, 외박. 오, 외박. 미쳤다. 아몬드의 소스라니. 따라따라따. 청블랑제리. 잘 먹겠습니다. 와우. 데려다 주세요. 빨리 나가요.
가죠? 가죠? 가죠.
우리는 속초는 언제 가?
몇 시 출발할까?
일찍 가야지. 그거 아까 평창? 거기도 들리고 싶지 않은데?
아, 맞네. 그래야겠다. 브루어리 들른다 그래가지고.
응.
떠나자. 버스를 타고서. 저는 집에 왔고 택배깡을 하려고요. 뭘 이렇게 많이 샀냐면 짜잔! 요거는 크라시앙에서 산 가슴골 메이커. 이게 이름은 가슴골 메이커긴 한데 제가 가끔 너무 더운 날에는 속옷조차 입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가지고 가끔은 요런 니플 패치나 실리콘 패드를 이용을 하거든요. 근데 원래 쓰던 제품이 너무 내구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요걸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청바지. 제가 진짜 옷을 많이 사는 편이긴 해가지고 이렇게 중간중간 소개를 해드리는 수밖에 없고 미니 하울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새 평상시에 진짜 많이 신는 쫄인데 원 플러스 원에서 만 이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 에이블리 유유존이라는 데서 샀고 전에 이렇게 두 개를 사가지고 검정색은 하나 친구를 줬었거든요. 흰색은 제가 신고 있는데 조금 헐떡거리고 한 치수 큰 걸 사가지고 요번에 작은 사이즈, 제 사이즈에 맞는 걸로 딱 다시 샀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편하고 오래 서 있어도 이 쿠션이 되게 두꺼워가지고 너무 편한 거예요. 이거 진짜 얼마 안 하니까 한번 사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편해요. 그냥 막 신기 진짜 좋아요. 그리고 <laughs> 웃긴 거는 지금 시킨 게 아직 다 안 왔어요. 되게 많이 시키긴 했는데 그래서 시켜놓고 좀 까먹고 다른 데서 또 시키는 경우도 저는 있는 것 같거든요. 정신이 좀 없어가지고 아니면 막 자다가 쇼핑할 때도 있고 이래서. 이거는 뭐지?
뭐 샀지? 아, 맞아. 곧 또 이제 놀러 갈 예정이기 때문에 수영복을 샀거든요. 저는 무조건 수영복도 제일 큰 사이즈 시켜야 되고 국내 브랜드에서는 솔직히 맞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그거 아세요? 브랜디보다 에이블리가 더 저렴하게 파는 거예요. 브랜디랑 에이블리에 같이 상점이 입점이 되어 있으면 똑같은 제품이 에이블리에서 더 싸게 팔아요. 아셨나요? 저는 그래서 에이블리 브이아이피입니다. <laughs> 자, 또 요새 이런 부클을 엄청 즐겨 입거든요. 긴팔. 목이 많이 파진 스타일을 저는 좋아해서 이거 샀습니다. 긴 바지. 긴팔에 긴 바지 얇고 막 야들야들한 거 엄청 잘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은근. 저녁에는 막 쌀쌀할 때도 있어가지고 지금 엄청 덥긴 하지만 이따가 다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 맞아, 이런 볼레로. 볼레로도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옷을 살 때마다 실측 사이즈 자체를 되게 체크를 많이 하거든요. 바지도 똑같은 small, medium, large여도 회사마다 다르고 와이드 팬츠도 핏이 다르고 뭐 스키니도 핏이 다르고 가오리 형태로 나온 거랑 어깨선이 좀 좁게 나온 거랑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잘 맞는다 제품을 이렇게 펼쳐놓고 다 줄자로 잰 다음에 실측 사이즈를 다 적어놓으면 옷 살 때 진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일단은 지금 여기에 빨래 해놓은 거 수납할 데 없어가지고 다 이렇게 놔뒀거든요. 그냥 아, 옷을 갈아입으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수영복 먼저 입어봤는데 엑스라지 사이즈이긴 한데 허리는 조금 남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데는 딱 맞아서 사이즈 자체는 맞는 것 같아요. 요 안에 지금 크라시앙 아까 보여드린 누브라를 착용을 해봤는데 저는 가슴 수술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없어도 이렇게 보이긴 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근데 뭐 엄청 예쁜지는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밝은 색이 사진 찍을 때 진짜 예쁘게 나오기는 하는 것 같거든요. 저번에 놀러 갔을 때 화이트 수영복을 입었었는데 그때 수영복 때문인지 되게 사진이 잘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사실 거면 조금 밝은 색깔 위주로 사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누브라를 샀다고 했잖아요. 원래 사용하던 제품이 여기가 항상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끈적이도 그렇고 주변이 많이 더러워지는 게 불편해가지고 요거를 샀는데 이 부분은 접착이 안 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뗄 때 아프지 않고 박음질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요 실리콘 제품보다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짜잔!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 왔는데 요 안에는 그냥 브라탑만 입어줬고 밑에는 제가 이거 지금 색깔별로 주문을 한 바지인데 오트밀 색깔은 요렇게 주머니가 비치네요. 근데 핏 자체는 나쁘지 않아가지고 사실 제가 바지도 맞는 게 없는데 일단 엉덩이도 맞고 허벅지도 아주 조금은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나쁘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기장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쉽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짜라란! 요거는 요렇게 생긴 스타일이고 후후 여기가 살짝 비쳐요.
그리고 이렇게 한쪽 내려서 입으면은 You're so sexy, sexy girl. 지금 밑에는 아까 샀던 청바지를 입어봤는데 지금 청바지가 엉덩이가 살짝 껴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 조금만, 살 조금만 더 빼면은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지만은 편하긴 해요. 근데 기장이 살짝 길어가지고 아주 살짝 접어줬고, 저는 펑퍼짐해 보이는 옷들은 살짝 그 꼽아가지고 요 요렇게 입어주면은 아주 패셔너블해 보입니다. 아니면 이렇게 양쪽 다 넣어줘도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단추가 디테일이 있어서 허리가 살이 조금 빠졌다 이러면 한 칸 앞으로 당겨서 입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신축성이 조금 없는 거 빼고는 기장이 살짝 길지만 엉덩이가 살짝 꺾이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 발톱이 관리가 안 되어 있어서 살짝 킹받긴 하지만 이게 원래 신던 지저분한 한 치수 큰 제품이고 이게 지금 딱 맞는 제품이거든요. 새로 산 거? 이만큼 차이가 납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른쪽 거 원래 신던 거는 항상 제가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발을 쓸데없이 힘을 주고 다니니까 좀 불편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딱 맞아가지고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발 사이즈는 이백삼십오, 이백사십 정도 신는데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요거 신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우볶음밥, 소스 닭가슴살 짬뽕맛. 짜잔, 잘 먹겠습니다. 짜잔. 음! 저는 소화 다 시키고 이제 운동 가려고 운동복 갈아입었어요. 위에 제품은 콘치웨어, 아래 팬츠는 버블라임 제품입니다. 이 버블라임 쇼츠는 제가 옛날에 티팬티 소개할 때 한번 같이 소개했었거든요. 제가 애용하는 숏팬츠 중에 하나고 위에 top 제품은 그냥 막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딱 몸을 봤을 때 허리가 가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광배랑 힙을 좀 키워가지고 허리가 더 잘록하게 보이게 만든 몸이거든요. 허리가 좀 가늘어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복부 운동도 중요하겠지만 광배랑 하체를 키우는 게 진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체를 키워놓으면은 배에 있는 에너지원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저는 허벅지가 이제 사두도 굉장히 많이 발달한 편이지만 뒤에 이두도 엄청 발달했거든요. 친구가 보통 사람들은 앞벅지만 많이 발달을 하는데 뒷벅지도 엄청 고르게 발달한 것 같다고, 진짜 너는 대단하다, 운동한 사람 같다는 말을 해줬는데 당연히 운동을 했으니까 운동한 티가 나겠죠? 지금 한 십 년을 넘게 하고 있으니까 운동 열심히 하면 진짜 몸이 많이 바뀐답니다. 이게 쌤 거예요?
이게 내 거야?
아니, 이게, 어, 어.
잘 먹겠습니다.
난 여기 상추가.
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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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Uh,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uh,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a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Uh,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Uh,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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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ou got a mind, but even that could change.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Uh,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more pain. Uh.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do some more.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ll find a door. Open it up and finally explore everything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do before. Uh, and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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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집에 와서 사과랑 이거 땅콩버터 같이 해서 먹고 있거든요. 이게 사과에 땅콩버터 이러면 무슨 조합이야? 약간 이럴 수도 있는데 꿀조합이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외국 선수분들도 이렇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 랭킹닭컴에서 사랑하지만 바꾸고 싶어라는 캠페인을 진행하거든요. 저는 그 광고들 중에서 가비님 광고를 인상 깊게 봤거든요. 저도 비슷하게 내 먹성은 사랑하지만 군살은 바꾸고 싶어라고 바꿔봤는데 진짜 노잼이지 않아요? <laughs> 제가 이런 거 시키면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 대신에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내 땡땡땡을 사랑하지만 땡땡땡은 바꾸고 싶어라고 창의력을 발휘해서 적어주시면 제가 베스트 댓글 열 분을 뽑아가지고 랭킹닭컴 패키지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댓글들은 제가 다 읽고 있으니까 이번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 맛있다.